지금은 저녁 시간인데요. 펠리세이드를 판매를 하시겠다라고 요청하신 분이 계셨고요. 최종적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차를 매입을 사고가 없으면 크게 변동이 없이 매입 처리를 해드리려고 저녁 시간인데 조금 늦게 끝났거든요. 그래서 차를 매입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한번 지금 잠깐 거리가 지금 8분 거리예요. 여기가 수원인데 가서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와, 여기 뭐 엄청 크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유. 예, 제가 너무 늦게 왔나요?
조금,
아유, 여기 명함, 예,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아, 요거죠, 선생님.
네.
예, 아, 호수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laughs> 예, 예, 찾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뭐, 긁힌 데 있거나 뭐, 이런, 그런 거 있을까요? 특기사항, 이런 거.
좋습니다. 그게 소화기 한 번도 들어요.
아, 어유 깨끗하네요, 사장님.
소화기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아, 그분이 어느 분인지 뭐,
<laughs> 아, 여기, 아, 예.
기술은 좀 있습니다. 그게 골프 가방을 좀 싣다 보니까 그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럴 순 있죠. 예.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하셨어요, 사장님?
하고 한 200~300km 정도 뛰었을 겁니다.
아, 여기 뭐, 냉각수도 관리 잘 하셨네요, 사장님.
네.
예.
얼마 전에 요 배터리입니까?
예, 배터리.
배터리 갈았어요.
아, 이거 배터리.
이게 ISG가 그게 안 되더라고. 배터리가.
예, 그래가지고 그 배터리 갈고, 예.
보니까 물어보니까 배터리 약하면 ISG가 안 된다더라고.
그래서 갈고 괜찮아졌어요?
예.
아하. 냉각수도 관리 되게 잘 된 거예요. 예, 일단은 다 봤습니다, 사장님. 문 잠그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끝에 가기 전에 좀 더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일단 차를 다 봤고요. 이게 중간에 뜨거워서 잠깐 꺼졌는데, 근데 지금 요 차가 사고는 없어요. 하지만 가격대가 약간, 아, 잠시만요. 벨트를 내가 안 맸습니다. 가격대가 약간 조금 이제 요청하시는 금액이 조금 비싸서 그 부분이 맞는지를 서로 설정을 해서 내일 최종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매입이 완료가 되면 영상으로 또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는 상당히 괜찮은데 시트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그러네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견적을 다 봤습니다. 완료입니다.